안녕하세요, 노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약 이십오만 원어치 발주 후기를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많이 왔고요. 아마 이거 뭐냐, 미니 슬로건 도안만 엄청 많이 와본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또 실수한 <laughs> 저의 발주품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우석이 손폴라로이드인데 저번에도 잘못 시켰잖아요. 제 저번 발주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 이게 원래 시리즈로 도안이 이거 말고 두 개인데 제가 똑같은 걸로 천장을 시켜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이거 어떡하지 하다가 이번에 발주할 때는 발주 안 했던 도안만 천장을 시켜, 시킨다고 시켰는데 저번에 발주했던 도안이 또 와가지고 또 잘못 제가 해가지고 이게 천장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오백 장에 만 원으로 싸게 싸게 대량 양도를 넘겨가지고 이것도 지금 레고한테 보내줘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 이건 뭐지? 아 이거는 달콤님한테 중재 맡겼던 건데 데이터 제공권하고 구매하신 거 제외하고 했는데 이거 정말 예뻐요. 지금 제가 좀 어두운 곳에서 촬영해가지고 색감이 다 안 담기는데 진짜 너무 예쁩니다. 이건 실물이 정말 짱인 것 같아요. 유광 귀도리로 오백 장 발주를 시켰고요. 아 이거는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또 제가 달콤님께 두 개를 맡겼어요, 도안을. 그래서 이렇게 하나가 더 왔습니다. 이거는 하트 하고 있는 건데 이거 둘 다 데이터가 진짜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진짜 예쁘죠? 달콤님 도안은 정말 언제 봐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오백 장을 시켰어요. 이거는 제가 그 누구냐 히보님께 중재를 맡겼던 건데 이거는 그 뭐냐 요한이 포토카드입니다. 이게 약간 밀렸어요. 보시면 여기 조금 더 얇고 여기가 조금 더 두껍고 한데 또 뒷면은 안 밀렸더라고요. 어쨌거나 너무 예뻐서 이게 제가 발주한 걸 시키는데 엄청 오래 걸렸어요. 이거 오는 데까지 한 거의 이 주 가까이 된 것 같아요. 제가 추석 끝나자마자 바로 발주를 시켰는데 이렇게 늦은 걸 보면 이제 미니 슬로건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있고요. 한 장씩 빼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뭐냐 러블님 도안이고 진짜 역시 미니 슬로건은 러블님이 그 누구도 러블님을 이길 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발주한 도안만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정말 기대하셔도 좋아요. 일단 이거는 빛나는 은상이고 이건 제가 발주시킨 게 아니라 직배로 교환을 했어요. 프롬님 출처고 프롬님과 직배 교환을 한 건데 같은 러블님 도안으로 이렇게 왔고요. 이건 귀요미 한결 제 출처, 여기 다 제 출처입니다. 귀요미 요한, 뽀둥이 승우. 제가 승우 도안이 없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저는 그리고 한결이 남아있으면 무조건 항상 한결이 하고요. 이렇게 미니야. 이거 진짜 예쁜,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예쁜데 다른 멤버들도 다 같이 할 걸 그랬습니다. 이렇게 있고 또 미니 슬로건 도안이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제 여기를 보셔야죠. <laughs> 이제 이것도 너무 예뻐요. 제가 약간 핫핑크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핫핑크 색감을. 형준 보고파, 한결 보고파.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정말? 이거는 이것도 좀 더 업을 걸 하는 후회를 합니다. 그리고 뒤에 자꾸 밖에서 뭐 공사 같은 거에서 잡소리 들릴 수도 있는데 그 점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우석사랑러고 이건 사키님 출처예요. 제가 발주한 게 아니, 아, 아닌데 이거 윤성님 출처예요. 윤, 윤성님하고 직배 교환한 거고, 미니사랑러랑 요한사랑러 이거는 다린님 출처. 이것도 직배 교환을 한 겁니다. 이거는 제가 아마 후기를 안 찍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것만 딱 찍기는 조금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거 이건 사키님 출처. 아, 아닌가? 아! 이거랑 똑같, 아! 이게 왜 여기 있지? 잉? 잠시, 잠시만요. 사키님 출처가 윤성님 출처고, 잉? 이게 왜 여기 있을까요? 어, 뭐야. 아, 여기 있네요. 이거 사키님 출처. 이건 제가 아마도 후기를 올렸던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 이번에는 제가 조금 포카보다 다른 걸 많이 시켰어요. 제 name 스티커를 멤버별 시리즈로 나숙님 도안을 업어가지고 시켰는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오백 장씩 시켰고 그렇게 많이 판매는 안 할 거라서 제가 얼굴 있는 도안을 좋아해서 이렇게 형준이 쪼프, 쪼프라서 갈색으로 만들어주신 것 같은데 너무 예뻐요. 진짜 나숙님 도안도 뭐 한결이. 한결이는 왠지 모르게 초록색 도안이 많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한결이 핑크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핑크가 없더라고요. 제가 핑크를 엄청 좋아하는데 핑크랑 한결이를 좋아하는데 핑크 한결이 없어요. 제 우석이 약간 우주 느낌으로다가 화면에선 남색으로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진한 보라색이에요. 아이고. 어머. 어, 왜 이래. 네, 죄송합니다. 이거는 승현이, 승현이 핑크. 완전 공주공주한 느낌? 뭔지 아시죠? 이거는 미니고요. 하늘색입니다. 이건 약간 그라데이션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은상이는 사과니까 <laughs> 이렇게 빨강으로 해주신 것 같아요. 폰이 쓰러져가지고 다시 찍을게요. 그리고 이거는 준호. 이렇게 오렌지 색깔인데 화면에선 되게 붉게 나와요. 이거보다 연한, 약간 감귤, 감귤색보단 진하고 어쨌든 주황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 뭐지? 어머. 그리고 이거는 도현인데 보라색입니다. 연보라. 이거는 색감 화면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시켰고, 이거는 승우. 승우는 미니랑 색감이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동표는 약간 짹짹이라서 삐약이라서 노란색으로 하신 것 같아요. 도안어분께서. 음, 그, 이게 도안들이 화면보다 더 밝거든요, 다. 근데 지금 이게 조명 때문에 조명이 없어서 지금 제가 거실에서 찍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불을 꺼놔가지고 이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요한이. 이거는 우석이랑 비슷한데 그라데이션이 들어갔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있고 마지막으로 엑스원. 엑스원은 이거 공식 색이랑 막 로켓이랑 해가지고 플래시를 연상시키는 이렇게 램스는 어, 이게 다고요. 총 열두 도안이에요. 그리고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머, 이거 뭐야? 왜 이래, 왜 이래요? 어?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선비님 도안 한결 램스인데요. 이건 진짜 많이 밀렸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속상합니다. 색감 자체는 되게 예쁜데 이게 다 이런 식으로 밀렸더라고요. 도안 배경을 까만색으로 하, 해, 하셔가지고 다 밀렸습니다.
이렇게 너무 아쉬워요. 그래도 이쁘고 얘도 오백 장 발주시켰어요. 저는 스티커를 막 그렇게 많이 시키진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그 원치님, 원치님 도안드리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폴라로이드인데 두 도안을 시켰고 오백 장씩 유광으로 발주시켰어요. 이건 엽서랑 발주비가 비슷해서 제가 전에 시켰던 미니 엽서랑 발주비가 굉장히 비슷해서 다섯 장 천 원으로 팔려고요. 아, 진짜 색감이 다 안 담겨요. 조명을 켤 걸 그랬어요. 너무 예쁘죠? 원잇 원잇 이렇게 해가지고 아, 발주한 거는 이게 이렇게 해서 끝이고요. 다음엔 더 많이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